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8월 10일 목요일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남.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한 성숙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어떤 사람도 아닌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며 그분의 품성을 닮아가기 위하여 애써야겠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리스도와 같이 변화되는 것을 위협하는 방해 요소들은 무엇인가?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몸과 어떤 유사점이 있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우리 신앙에 마땅한 이상 우리가 닮아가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작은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에베소 4장 14절에 보면 우리로 그리스도와 같이 변화되는 것을 위협하는 위험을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잘못된 신앙의 가르침은 너희들은 어린아이인 채로 살아도 괜찮아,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야 라고 우리에게 속삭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숙한 신앙으로 우리를 유혹하기도 합니다. 사람의 속임수를 통하여 간사한 유혹을 통하여 성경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을 왜곡시키고 변질시킨 거짓된 가르침들이 오늘날 이 마지막 시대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릇된 온갖 교훈의 풍조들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바르게 보지 못하게 하고 바르게 닮지 못하게 하는 풍조들이 세상과 교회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사진에서 보여주는 우스꽝스러운 어린아이의 모습이 얼마나 오늘날 이 시대의 모습을 가까이 풍자해주고 있습니까? 나이가 많은 어른인데 시간은 많이 지나는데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고 자라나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되겠습니까?
바울은 온갖 교훈의 풍조와 간교한 술수와 같은 다양한 사상이 신자들에게 쏟아지는 우리의 현재와 다르지 않은 상황을 말합니다. 바울은 세 가지 표현을 사용하여 잘못된 신학의 위험을 설명합니다. 어린 시절의 미숙함. 우리는 진정한 신앙은, 진정한 생명은 살아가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린아이의 모습대로 여전히 있다고 하면 우리 신앙을 다시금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풍랑의 위험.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이 말을 하면 이리 가고 저 말을 하면 저리 가고 바람에 불려 요동하는 겨처럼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깊이 경험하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깊이 아는 경험들 속에서 우리는 세상의 풍조에 따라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또 간교한 사단은 도박꾼처럼 술수를 사용합니다. 영악한 사람들에게 속아서 진리를 떠나버리는 어리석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울은 주사위 놀이를 의미하는 헬라어 쿠베이아를 사용해 교활함 속임수를 비유하기도 합니다. 사단의 속임수에서 휩쓸려 가지 않으려고 하면 우리는 진리에 대한 깊이 뿌리 내릴 뿐 아니라 성도와의 바른 교제를 통하여 함께 자라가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 주위에서 말씀에 대한 잘못된 이해보다도 성도들의 잘못된 관계 때문에 진리를 등지고 낙심한 자들이 많은 것을 발견합니다. 거듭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의 신앙에 장애물이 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은 교회 안에서 질투와 부정직과 비평과 비난의 씨를 뿌리고자 노력한다. 그리하여 그는 교회에 속한 다른 교인들을 타락시키고자 시도한다. 어렸을 때부터 그들을 지배해왔고 그들을 모든 제재에서 벗어나게 하고 타락의 밑창으로 떨어져 내려가게 한 그 기질이 여전히 그들을 지배한다. 우리가 거듭나지 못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우리의 잘못된 행습들이 진리에 속한 수많은 교인들을 무너뜨리게 하고 실망시키게 하고 이간질시키는 사탄의 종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날마다 우리의 마음들을 묶어 주님께 드려야 되겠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몸과 어떤 유사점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우리는 범사에 자라가야 합니다. 우리는 범사에 그리스도에게 이르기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건강한 몸을 비유로 들어서 건강한 교회의 특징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건강한 몸이란 온몸이 서로 잘 결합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서로의 필요를 잘 도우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 돕고 연합함으로 성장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몸이듯이 교회는 모든 지체가 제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잘 결합되고 서로를 도움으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결합과 도움과 성장의 특징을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바울은 교회의 연합을 옹호하고 수신자들이 이를 적극적으로 키워갈 것을 당부합니다. 연합은 신학적으로 확실한 것이지만 거기에는 우리의 노력이 언제나 필요합니다. 우리가 연합을 촉진시키는 한 가지 방법은 그리스도의 몸의 활동적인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몸의 일부이며 몸의 건강과 성장에 기여해야 합니다. 또 우리 모두는 사도, 선지자, 복음 전도자, 목사, 교사의 사역을 통해 유익을 얻어야 합니다. 눈은 눈대로, 발은 발대로, 손은 손대로 제 역할을 잘 감당할 때 건강한 몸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맡은 부서들을 충실히 잘 감당함으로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데 일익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로 교회를 우리는 어머니와 같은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신앙할 때 교회는 어머님처럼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양육하며 돌보아 줍니다. 고모한 어머니의 사랑 같은 사랑을 교회는 우리에게 베풀어 줍니다.
그런데 때로 나이가 들면 어머니가 연로해지고 자녀들의 도움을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미성숙한 자녀는 부족한 어머니를 조롱할 수 있지만 성숙한 자녀는 결코 그렇게 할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어머니의 크신 은혜와 돌봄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머니를 조롱하기는커녕 자신의 부족으로 여기고 더 큰 도움으로 어머니를 챙기고 감싸안는 것, 그것이 성숙한 자녀의 모습이듯이 성숙한 신앙의 모습은 교회에 대한 그러한 태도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관심, 사랑, 격려, 용기를 통하여 교회는 더욱 교회답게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이상으로 함께 살아갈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판단하는 지식이 아니라 어머니같이 사랑하고 돌보는 섬김과 봉사가 필요합니다. 우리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들은 세상에 다가오는 일을 위하여 그들을 준비시켜주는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다니지 않도록 그들을 지켜줄 계시된 진리의 원칙을 아는 체계적인 지식을 소유할 필요가 있다. 미국의 이 세상에 큰 변화가 생길 것이므로 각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것을 아는 체험적 지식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낙담케 하여 그들의 믿음을 요동하게 하는 것이 사탄의 사업이다. 사탄은 잘못된 지식을 통하여 우리를 요동하게 하고 인간관계의 파괴를 통하여 우리를 요동시키기도 합니다. 우리는 더욱 말씀 중심으로, 사랑 중심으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높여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신뢰하고 교회에 맡기신 귀한 사명을 확신하며 교회를 분열케 하는 술수와 풍조와 거짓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때로 우리가 교회의 연약함과 부족함들을 바라볼 때 연로한 부모를 비난하지 않듯 우리에게도 성숙된 믿음을 주셔서 감싸 안고 사랑하며 교회를 더욱 성숙하고 아름다운 교회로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함께 믿음 안에서 자라나며 연합하며 서로를 도우는 건강한 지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한 몸인 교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성장하는 교회, 또 어머님처럼 돌봄과 사랑을 나누는 귀한 교회의 일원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강건하소서. 감사합니다.